아마 첫 극딜에 2패 넘어갈 거예요.
와우.
아델님 bind 쓰고 그 시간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 몇 시, 몇 분 있었는지.
네네.
빨리 와.
2714.
34초에 걸었어요.
오케이, 확인.
아이고, 뭐야.
풀렸고, 2패요. 풀렸어요.
입에 왔어요.
바로 맞을게요.
네. 이거 혹시 그 파티창 P 좀만 왼쪽으로 해주실 수 있어요? 아, 네, 됐습니다.
조합.
초록앞, 초록앞.
안 돼.
바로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해금주.
하울님 외줄이에요? 보라디, 보라디.
보디 보디. 아이고, 해도 까였다.
와, 씨, 해도 까였다.
와, 이거 조졌다. 어,
하울님 외줄.
오케이.
풀었어요.
스임이랑 써주시고. 사람이 많으면은 어려워, 오히려.
초록앞.
조합.
업, 업,
바로 푸는 게 좋을 것 같은.
몇 초죠?
2714요. 1분 남았습니다. 아, 천천히 그 빙에이님 피 관리 괜찮으시면 한 번만 보고.
네,
풀어야겠다. 피가 없으세요, 빙에이님.
두 대 맞았어요. 시적이 맞아야 돼.
응.
죽어 계세요, 죽으신 분? 세 개까지 맞았고, 중앙, 재단.
저도.
나왔고, 이거 존버 좀 깁니다.
될까?
존버 좀 길어요.
업, 업, 업.
초록앞, 초록앞. 이거 데이겠다.
아, 아, 씨.
지금 빨리 풀 수도 있긴 한데.
어떡할까요?
물어볼까요?
아, 그냥 존버 할게. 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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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버.
고민 안 하는 고민 안 하는 게
예, 두 개 날려요, 두 개. 날려. 괜찮다.
뭐, 괜히 했다가 대참사하면은 답 없어서.
예. 예, 예, 날리는 게 나게. 맞아요.
봐봐.
이거 지금 그 데카 괜찮으니까
아, 뭐야, 나 왜 맞, 아,
2442예요.
딜 되는데 한번 풀고 가죠.
네, 풀고 가죠.
이거 때문에 씨, 한번 맞았어. 채팅창. 근데 한번 풀고 갈게요. 뭐야, 어디 갔어?
미친.
아, 맞아야 되는데.
외줄은 타지 마시고 2까지만.
아, 맞았다.
아, 안 돼, 더.
퍼전님이 하나만. 왼쪽에 나왔습니다.
어, 나 외줄, 외줄.
가고 싶은데.
풀었어요?
풀었어요.
으.
오른쪽으로 빼죠.
오른쪽 보여주세요. 오른쪽.
좀 이따 텔포 왔어요.
왔어요. 네.
25초에 걸었어요.
25초. 해 무조건 가겠고. 풀렸고. 뭐야, 어디 갔어?
풀린 거야. 왼쪽에 있네요. 다시 오른쪽 왔다.
아, 오른쪽.
초록앞, 초록앞, 초록앞.
초합, 초합.
나 왜 맞았지? 초합이었 맞아. 잘했는데? 하바?
바로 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빙에이님 외줄.
예요. 하나, 둘.
금인님이랑 액포? 저 영어 그분이 다 맞아.
네.
맞았어요.
나 외줄 두 분 계세요.
중앙. 아, 뭐야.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이게 왜 죽어? 어이가 없네. 왜 죽었지?
1분 남았어요. 한 번 더 볼게요.
초록.
바로 풀면 될 것 같아요.
방금 진짜 왜 죽은 거지?
우와, 우와. 네.
이렇게 맞으면 안 되는데?
2까지 일단 다 맞으시고 한번 볼게요.
어어, 나 외줄.
아델님 하나 더.
네.
아델님이랑 빙에이님 하나 더. 나왔습니다.
오른쪽이요. 재단 오른쪽.
존버.
풀었어요.
이거 힐라 이제 와요.
몇 분이죠? 오케이.
2, 3, 5.
아직 극딜 많이 남아서
네.
곡은
이거 아마도 납빼기 보고 해야 될 거예요. 아마도. 2분 후에, 네. 아, 할 수는 있겠다.
납빼기 보고 안전하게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서.
네. 45초 남긴 했는데
왜 맞을 수도.
리레 30초 남으면은 한번 풀게요.
네.
이제부터 풀면 돼요. 하울님 외줄?
아, 나 왜 저리다.
빨리 풀게요, 그러면 그냥.
음.
아, 죽었는데, 저? 와, 개오반데? 아, 죄송.
실카예요?
네, 실카예요. 죄송. 아, 파반
가비.
나 풀었거든요?
맞아가지고.
아니다. 하울님 사셨어요.
아, 걸었네?
네.
네, 풀었어요, 풀었어요.
어우, 씨.
이거 지금 극딜 하기 전에 피 한번 풀어야 될 것 같은데?
극딜 풀어야 되겠다.
피가.
극딜 하고 그냥 넘기죠.
피가. 빨리, 빨리 풀죠.
네, 그냥 넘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2, 3, 5. 아, 이게
빨리 맞을게요.
일단 풀고 볼게요. 이거 한 명 외줄 타셔야겠다. 아, 두 분 타셔야 되는 것 같다. 아, 한 명 나왔어요. 됐어요.
불렀어요.
죽었어요?
극딜 하나요?
넘깁시다.
네, 극딜 하죠.
네.
아, 극딜 해요?
어, 넘기자는 거 아니에요?
예.
어떻게?
지금 해도 될 것 같은데?
해도 해, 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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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네. 오른쪽 와주세요.
오케이, 뛰어.
극딜하고 못 풉니다, 이거. 실 맞으면 안 돼요.
아, 씨.
Bind 제가 썼어요.
네.
극딜하고 존버예요.
네, 못 풉니다. 지금 뭐지?
거긴가? 그냥 잡을 수 있으면.
아, 죽었다. 어, 쉣.
이거 하울님 외줄 조심하시고 바로 잡을 수 있으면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보라디, 보라디.
어, 아, 이게 죽네.
아이고.
아이고.
일어나셔야 돼요.
아, 저.
일어나셔야 돼요. 지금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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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퍼저님 일어나셔야 돼. 네, 됐다, 됐다.
어,
자, 개판으로 잡았다. <laughs> 이거 제가 먹고 분배해 드릴게요.
어.
어휴.
제가 먹고 분배해 드릴게요. 제 거 화면 켜져 있으니까 하나씩. 경쿠 좀 가격 나가는 거 쓸게요. 그리고 소형 경비, 경비 1, 명예 1, 경쿠 1, 경쿠 1, 영환불 1.